음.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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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이게 왜 그러냐면 리신이 날라와요, 저게. 그래서 그래요. 아, 그냥 베인 뽑아치기 해서 피 더 달게 했었어야 되는데. 달려요, 달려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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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이고, 빼요 이제. 아, 내가 실, 내가 실수했다 이거. 벨코즈 점멸 없으니까 라인 당겨볼까요?
우린, 난 기억해내야만 한다. 배신자들.
그러니까 방, 지금 만약에 벨코즈가 airborne을 쓰잖아요, 브라움한테. 그러면 바-, 대포 미니언한테 점프 뛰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제가 아까 말했던 거. 이거 대포 미니언한테 Q 던져서 먹죠. 아, Q 안 던져도 되려나? Q 던져야 될 것 같은데. 평타? 오케이. 라인 당기죠? 아이고, 무빙 쳐서 맞았네. 이거 여기다 와드 해주고. 아, 이거 삼거리로 와야 되는데? 지금 잠깐 절로 나오면 당연히 걸리지. 아, 개 어이없다. 아, 와줘야 돼요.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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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Good. 잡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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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거 치시면 대포 드세요.
후회해도 소용없다.
아, 못 먹겠다 미니언.
우리가 곧 복수다. 해봐라.
음, 이거 미드, 이거 밀고 집 가죠. 벨코즈가 몸빵 안 대주네? 포션도 두 개 있으면서 이거 몸 대가지고 타워에 안 꼬라박고 씨에스 먹게 해줘야 될 텐데.
우리의 임무는 끝나지 않는다.
음, 가십시다. 이제 저 점화도 없고 스펠 없으니까 육 렙 찍고 싸우죠. 쟤네들이 막 설치지 않는 이상. 막 나대면 육 렙에 싸워도 되고, 어, 그 전에 싸워도 되고.
우린 믿었어.
포션 그렇게 많이 살 필요 없는데? 돈 이백 골드인데 그거. 포션 두 개만 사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벨코즈 저 윗부시에 있나 보다. 천천히 하죠. 저 윗부시에 와드 안, 하러 안 가도 돼요.
신념이 우리를 이끈다. 우릴 피할 순 없을 거다.
근데 벨코즈 좀 허접한데?
다른 곳에서 우릴 부르는구나. 배신의 상처는 치유될 수 없다.
이거 라인 밀죠?
넌 저주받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병 배신자.
오케이, 밀었고.
우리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 간다.
와요 와요. 블루 먹자, 블루. 먹힌 건가 블루? 오케이. 지워놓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위험 따윈 믿지 않는다.
야, 근데 top은 개 터졌네. 이거 라인 당겨야 되는데 이제 한번 킬 딸라면.
등에 등을 맞대고 우린 일어섰다.
아, 벨코즈가 멍청하게 미니언한테 스킬 좀 써서가지고 라인을 밀어줬으면 좋겠다.
배신자의 심장을 꿰뚫어주마.
이거 라인 밀리겠다 이제. 이거 육 렙 찍고 무조건 벨코즈 노려야 돼요. 벨코즈. 이 베인이 아니에요.
우리에게도 꿈이 있었지.
베인 박으면 질 수도 있어요. 이 대 이 싸움. 막타만 막타만.
시작한 일은 끝내야 하는 법.
잠깐만 빼고. 잠깐 뭐야.
시간이 다가온다. 너의
어 잠깐만! 아, 나 씨, 무빙 잘못 쳤어.
희생자다 배신자. 행동 진짜 좋아.
아, 이거 내가 잘못했다. 무빙 잘못 쳤어.
신뢰가 곧 무기다. 단 꿈은 여기서 끝이다.
하...
우리 목적 앞에 당당하다.
아, 이거 원래 육 렙 찍고 자크가 들어왔어야 되는데, 씨. 아, 짜증나. 내 설계를 개.
우리의 고통이
아, 내가 설계해놓은 걸 완전히 그냥 개무시하고 들어가 버리네, 자크가.
녀석들은 유죄다.
덕분에 개꼬였다, 이거 진짜. 공 몇 초 남았어요? 라인 당기고.
우린 하나였지.
아, 이거 베인도 이제 센데? 베인.
고통을 안겨줘.
아, 저 스턴. 나이스. 이번엔 자크가 와가지고 제가 베인 노리라고 한 거예요. 평소 같으면 무조건 벨코즈 노려야 됩니다.
널 처단하마.
아, 이거 브라움 궁 있으니까 한번 미드 가볼까? 아, 점멸이 없는데? 배 아프네. 안 되려나? 집에 갔겠다. mid 씨에스 먹고 집에 가죠.
배신의 상처는 치유될 수 없다. 네 배신의 중지부를 찍어주마.
집에 갑시다. 아, 미드를 막고 mid 씨에스. 아, 칼리랑 잘 맞는 서포 세 가지요. 기본적으로 쓰레쉬 브라움이 정말 좋고요. 그 다음에 딜 서포트들 자이라, 브랜드, 애니 이런 애들. 딜은 센데 몸이 약한 애들한테 칼리스타 궁극기로 생존기를 줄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그래서 애니, 브랜드, 막 자이라 이런 애들이 대놓고 그냥 딜 넣을 수 있어요. 잠깐 이거 베인 잡을 수 있겠는데? 바로 궁? 아! 아, 개 아프네. 아, 미친. 도대체 얘 케넨은 도대체 뭔 뒷북을 이렇게 치지?
야, 케넨 뒷북 지린다.
피 흘려라 배신자.
근데 아까 좀 웃겼다. 그 뭐야, 솔방울탄에다가 <laughs> 오리아나 궁 맞아가지고 춤추네 공중에서.
행동 개시.
아, 근데 클레드 더럽게 안 좋네 저 미친놈 진짜.
잠시 다른 일을 처리하고 오마.
아, 이거 민심 먼저 가야 되나? 아야, 그래도 루난 빨리 뽑아야 돼.
시작한 일은 끝내야 한다.
오리아나 궁이 없네. 저 죽었다. 저 전면 타도 죽을걸? 저 궁 삼십 초. 저희, 저희 궁 돌아오고 싸워야 돼요.
우리의 증오는 차갑게 타오른다.
궁 돌아오기 전에 막 피 깎이면 안 됩니다. 아, 타워 피 깎이더라도 피 깎이면 안 돼요. 타워 주더라도 한타 이길 생각해야지. 이거
항상 주시해주지.
그 전에 피 깎이면 안 돼요.
고통에 몸부림치게 해주마.
봇.
등에 등을 맞대고 우린 일어섰다.
나 그러면 육 킬이네? 언제나 이렇게 킬 언제 이렇게 먹었지? 아, 루난 빨리 뽑아야 돼 이거. 저 클레드 조질라면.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이거 라인 밀고 미드 가서 애들 조집시다.
배신자들,
이거 저 궁 박자마자 바로 궁 써야 돼요. 그 방패 세우, 세우는 게 아니라 미드 미드 올라가줘야 돼. 오케이. 봇 라인 한 번 더, 봇 라인 한 번 더.
배신만큼 끔찍한
잠깐 미드 가야겠다. 아, 미드 가야겠네? 자크가 저걸 물렸네. 아, 살려줄 수가 없구만.
다가왔다.
아, 그냥 미드 가줄걸.
다른 곳에서
자크가 멀리 있어. 개소리야. 어? 고마워. 죽었고. 베인. 아이고, 점멸 썼어. 그거 들어가지 안 돼요! 어, 그렇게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돌아온다는 걸 명심해라.
베인이 풀 썼으면 어차피 못 잡아서 거기 들어가면 안 돼요. 저거 죽겠다. 오리아나 안 죽나? 신드라한테 궁 맞으면 쟤 뒤질 텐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린신 갑시다. 린신 가고 이거 뭐야, 정 정수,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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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말이 안 나오냐.
목적 앞에 당당하다.
어, 정령 뭐지? 왜 까먹었지? 머리가 갑자기. 어, 정령의 영상. 정령의 영상 가야 돼. 정령의 영상. 이거 정령 영상 안 가잖아요. 그럼 신드라한테 그냥 터져요. 칼리스타가 그냥 스킬 맞으면.
우리에게도 이름이 있어.
어차피 벨코즈도 있어가지고 상대팀에 이거 정령 영상 삼 코어로 올려주면 좋아요. 뭐, 아, 정수학, 아, 잠깐만 이거, 아 근데 내가 궁이 없네. 클레드 조지려고 그러는데
눈이 되어라.
어차피 용이 십오 초니까
모든 곳에 존재한다.
이거 미드라인 한번 밀고 용 먹죠?
우리의 창이 널 찾아내고 말 것이다. 신뢰가 곧 무기다.
잠깐만, 그거 들어가려고? 아, 되게 위험한데? 아, 근데 오리아나 궁 빠졌네. 잘 잡긴 했는데. 용. 클레드 미드 왔었고 이거 봇라인 또 밀고 가면 돼.
우리가 곧 복수다.
Good.
녀석들은 유죄다.
한 라인 더.
모든 일에 결과가 따르는 법.
오케이. 빠지고 미드. 이거 신드라 한번 잡아야 된다.
우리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 간다.
벨코즈. 아, 근데 이거 큰일 났는데? 궁 쓰지 마세요. 궁 쓰지 말고 클레드 오면, 클레드 오면 천천히. 어, 벨... 아, 조졌다.
그게 우리 이름이야.
저 그냥 빠질게요. 저 신드라한테 스치면 죽어가지고. 잠깐만, 이거 평타. 아, 평타 치지! 아깝다. 내가 돌아가지고 때리면 그거 되는데.
와, 죽었다. 아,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슬아슬했다. 그거 막 리신 이런 애들 오잖아요. 그 평타한대 때리고 도망쳤어요. 평타한대 때리고. 그러니까 잘하는 브라움과 못하는 브라움은 차이점은 평타예요. 평타. 해야 돼. 벨코즈 궁 안 쓰고 죽었어. 벨코즈가 궁 쓰고. 아, 씨, 들어가기 싫은데. 어, 저거 죽었다. 나이스. 이거 방패, 방패, 방패 준비, 방패 준비. 뭐 신드라 궁 쓰면 방패 바로 세워야 돼요. 오케이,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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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방패 세워주고 빼요. 방패 세워주고. 오케이, good. 아, 이거 아닌데. 들어가나? 방패 잘 세웠어요. Good. 아, 오바야. 박아요. 오케이. 와, 자크 그냥 우리 편 호응 믿고 그냥 막 던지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신드라 궁 방패로 막아주면 이제 완전 슈퍼 플레이예요. 지금 브라움이 지금 슈퍼 플레이 할 게 뭐가 있냐면 신드라 궁 썼을 때 방패로 막아주는 거. 그거 해주면 진짜 완전 슈퍼 플레이다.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저 바론 와드 박으러 와, 오나? 안 오네? 바, 와드 안 박았네? 아닌가? 시야가 안 보여서 안 보인 건가? 저기 뒤에 박아놨구나. 치죠? 그냥 먹을 수 있어요.
이거 그냥 바, 이거 그냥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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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먹고 궁 쓰지 마세요. 아, 궁 안 쓰는 게 좋았는데. 신드라 죽었고.
학살 중입니다.
아, 무시, 무시, mid, mid, mid. Super minion 저거 두 마리 써가지고 뭐야 이거.
전장의 지배자.
벨코죠. 왜 아직도 여기 있었어?
등을 맞대고 우린 일어섰다.
힘들었다. 아, 그래도 이겨서 다행이다.